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돌아온 포핀쿠킨 만들기 시간입니다. 포핀쿠킨 저 이거 어떻게 만드는지 모르는데 전자레인지가 필요한 것 같아요. 예, 전자레인지에 돌려야 되는 것 같은데 어떻게 하는 거지? 일단 뜯어볼게요. 자, 일단 잘라, 자를 거예요. 잘라주고요. 안 내용은 어 뭐야, 다 구겨졌어요. 대박 사건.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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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건. 일단 어 짤, 짤주머니. 그 다음에 이게 뭐야? 이상한 거. 야, 이거 과자? 과자 다 부셔졌어. 아! 뭐야, 과자 다 부셔졌어. 안에 있는 과자들이 다 뽀갈랐거든요? 매우 화나요. 어떡하죠? 개화나네. 이렇게 있고 여기다가 뭐 하는 거 같은데 뭐 하는 거지 이게? 잠깐만, 뒤에를 보자. 일단 뒤에를 보면은 음, 냉장, 아니 전자레인지에 돌려. 근데 이게 십이, 십 써있거든. 십? 십이 얼만큼인지 모르겠네. 일. 아니야. 이게 뭐지? 일본어라서 모르겠어. 음, 음, 뭘까? 읽어보실 분. 읽어볼 사람? 나 일본어를 아예 몰라서. 그냥 준비물은 숟가락과 가위. 십 어쩌고를 전자레인지에 돌리거든? 근데 뭘 돌리는 거야 얘는? 너 혹시 이거 돌리는 건가? 설마. 어, 잠깐, 내 생각에는 이거 돌리는 거 같거든? 잠깐만. 이거 이거 같은데? 그래, 이거네. 이거를 이걸 돌리는 거야. 아, 이걸 돌리는 거구나. 이게 그거거든? 이게 제로인데 이거를 돌리고 이것도 돌려야 돼. 이게 초콜릿이 되는 거고 이게 바닐라가 되는 건데 누가 여기서 뛰어노르래! 안 돼! 아우, 도도 왜 이리 날뛰니? 이걸 전자레인지에 돌리고 그 다음에 이거, 이거는 과자. 과자는 여기다 꽂아주는 것 같아. 여기다 꽂아주고. 그럼 이건 뭐야? 아까 그 보라 색깔. 이건 뭐지? 이건 뭘까요? 아, 얘 왜 이래? 아, 이건 또 여기다가 넣어주는 것 같네. 일단 전자레인지에 돌리고 올게요. 아니, 왜 이러니? 십! 여러분, 이게, 이게 이 통 두 개라고? 한 개인데 뭔 소리야? 이 통 한 개 들어있어. 이 통 한 개야, 한 개. 한 개 줬어. 뭔 소리야? 한 개, 원. 원, 원. Real one.
설마 여기, 어, 리얼 투. 리얼 투. 리얼 투임. 어, 몇 개 돌려요, 여러분? 아, 몇 분 돌려야 돼요? 이거 하시는 분? <clears throat> 몇 개 돌려, 몇 분 돌려야 되는지 아는 분? 야, 올라오지 말라 했지? 올라오지 마! 삼십 초? 야, 너 아파, 너 진짜, 나 도도야, 너 아프다. 어, 내려가. 진짜 혼나? 어? 코 맞고 싶어, 코? 이거, 이거를? 삼십 초? 일 분 삼십 초? 자, 지금 일 분 삼십 초 돌리고 올게요, 여러분들. 자, 지금 돌리고 오겠습니다. 일 분 삼십 초 삐 하고 올게요. 다들 나오세요. 우리 강아지들, 너네 혼나야겠어, 오늘. 나와, 나와. 지금 전자레인지에 돌리는 중. 지금 돌리는 중이에요. 일단 정리 좀 합시다. 일 분 넣어서 놨어요, 일 분. 자, 이제 갔다 올게요. 야, 날뛰지 마, 날뛰지 마, 날뛰지 마, 날뛰지 마! 여러분, 삼십 초로는 절대로, 삼십 초로는 절대로 녹지가 않아요. 삼십 초로, 아, 일 분으로 녹지가 않아서, 예, 삼십 초 더, 일 분 더 돌리고 왔어요. 일 분 더 돌리는 중. 일 분 더 돌리고 있어요. 숟가락도 가져왔어요. 배스킨라빈스. 배스킨라빈스 삼십일. 배스킨라빈스 삼십. 야! 뭔 소리야, 이거! 쟤네들이 혼나야 되는, 내가 아무리 소리 질러도 안 무서워해, 이제. 어떻게 해야 되지? 왜 이래 안 무서워하지, 나를? 왜 안 무서워할까요, 여러분? 내가 이제 안 무서운가 봐. 이렇게 재료. 아, 근데 이거 다 뿌갈로, 여기 찌그러졌어. 아, 됐다. 다, 다 됐나 보다. 갔다 올게요.
엄마. 헐, 대박 사건. 와우, 여러분 큰일 났어요. 대박 사건. 이게 터지는 소리였어요. 이 이상한 소리가. 그래서 이거 여러분 터졌어요. 어떻게 해요? 여러분 큰일 났어요. 대박 사건. 어, 이게, 어, 이 뒷공문이 터졌어요. 보이세요? 와우. 이거는 무려 이렇게 찌그러졌다고요, 여러분. 저 뜨거워요. 그래서 음, 제가 이 접시 이걸 가져왔어요. 이거를 여기다 넣어서 해야겠어요. 지금 저어줘야 될 것 같아요. 아우, 뜨거. 초콜릿이 아니라 빵이 된 것 같아. 여러분, 이 분은 돌리면 안 돼요. 일 분이 적당한 것 같습니다. 예, 빵이 됐고요. 저는 이제 멸망한 건가요? 예, 여러분들, 전 빵이 됐어요. 어, 이거가 국물이 안 됐어, 초코가. 제, 저는 일단 해볼게요. 여러분, 이거 보이세요? 이거 망했어요. 이거 보이세요? 이거 이상하게 됐어요. 똥 됐어요, 똥. 초콜릿 탔나봐요. 어떡해요? 어머나? 이거는 여러분 저에게 방법이 있죠. 여러분들 이런 걸 대비해서 어떻게 된 거냐면요. 바로 이게 준비되어 있죠. 그냥 숟가락으로 바르세요. 예, 여러분들 바르세요. 더 편하고 쉽고 간단한 거거든요. 초콜릿이 탔다, 탄 게 오히려 더 편할 수도 있어요. 바르세요. 발라, 발라. 음, 젓가락 좀 가져올 걸 그랬나? 오히려 이게 더 편해. 안 짜도 되니까 오히려 더 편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편해, 편해 보이죠? 해봐요. 되게 편하게 되죠? 여기다가 이렇게 짤주머니가 필요 없어요. 이제 우리는 짤주머니 필요 없습니다. 뭐 가위 같은 걸로 이렇게 내려주고요. 되게 편하죠, 진짜로. 어, 내가 이렇게 편한 방법이 있었다니.
음, 완전 망했네. 완전 망했어. 우리는 멸망했다네. 이래서 남자는 만들기를 하면 안 돼요, 여러분. 이렇게 되거든요. 남자가 만들기를 하면 안 되는 방법, 안 되는 이유, 이런 것 때문이죠, 여러분. 예, 완전히 탔어요. 그냥 탔어요. 자, 자, 두 개 완성. 이번에 세 번째 아이. 이거는 그나마, 그나마 성공. 어, 이건 됐다. 아니야, 근데 이것도 좀 이상해. 이것도 딱, 이건 아예 딱딱해. 여러분, 이건, 이건 아예 딱딱해요. 이건 더 망했어요. 이게 더 망했는데? 이게 더 망했어. 이것도 그냥 이렇게 발라야 돼. 짖지마! 짖지마! 너도 왜 올라왔어? 너 내려, 내려가! 얘, 내, 내 자리에 올라왔어. 얘 좀 불러. 아우, 시끄러워, 애들. 자. 어우, 이 맨날 불청객이야, 강아지들이. 또 짖어, 또 짖어. 자, 지금 열심히 하고 있어요. 오, 오, 야, 이건 그래도 좀 괜찮다. 오. 그나마 괜찮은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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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이제 요거 여기다 발라주고. 오. 망했어요. 이게 원래 다섯 개를 만들 수 있는 건데, 예, 한 세 개 반? 세 개까지 만들 수 있, 네 개까지 만들 수 있는데, 원래 다섯 개를 만들 수 있나 봐요. 이 좀, 이걸로. 아, 맞다. 딸기가루 넣어야 됐었는데 깜빡했다. 당황해가지고 지금. 됐다. 됐어. 여기다가, 하, 여러분들 재료 없어요. 이제 재료 없어요. 이거 탔어요. 탄 거 보여요? 완전 검은 색깔. 지금 이게 탔어. 탔어. 완전 탔어. 심각해. 못해요. 버려야 돼. 자, 이것도 버리고, 이번에는 딸기가루 늦었지만 지금 뿌릴 거예요. 지금 뿌립니다. 헤헤. 늦은, 늦었지만 지금 뿌려줍니다.
마지막에 이건 대박으로 많이 뿌려야지. 와, 개망했어. 나 포핀쿠킨 하면서 어, 완전 망했어요. 자, 이렇게 완성이 다, 완성이 다 돼가는데요. 여기다가 이제 이 얼굴들을 박아주면 되는 건가? 이거 맞나요? 이 과자를 어디다 쓰는 거죠, 여러분? 이렇게 하는 거 맞나요? 이거 아니야? 잠깐만요, 여러분. 얘 제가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음, 맞아, 이거 맞는데? 이거 맞아. 아, 이거네? 아, 얼굴이 뒤집혔었어요. 이거네요. 아하, 이렇게. 근데 이렇게. 아, 이거예요. 팬더의 얼굴이 되고 있어요. 예, 여러분 얼굴이 됐어요. 와우! 오, 호핀쿠킨. 이 과자는 여러분들 남은 과자들 있죠? 먹어요. 음, 딸기가루 찍어서. 음, 근데 얼굴 진짜 무섭게 생겼다. 음, 다 먹었어. 자, 여러분 이렇게 하고 냉장고에 얼리는 건가 이제? 이제 냉장고에 얼리는 건가? 여러분들 냉장고에 육십 분 동안 얼리래요. 그럼 이 완료된 거는 여러분 유튜브에서 공개가 되니까요. 미소의 유튜브 채널 보고 계세요. 미소의 유튜브 채널 구독하시면은 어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시면 이거 보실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미소의 유튜브 채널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한 시.